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과거 어릴 적 자신이 꿈꾸던 삶의 목표를 이루셨나요? 어떤 분은 이루셨을 수도 있지만 못 이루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럼 지금도 도전하고 계신가요? 만약 도전하고 계시거나 포기하셨다면 다시 한번 목표를 향해 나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니체의 동기부여와 관련된 명언을 가져왔습니다. 삶의 이유를 가진 자는 거의 모든 것을 감수할 수 있다. 나를 죽이지 않는 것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개인은 항상 부족에 의해 압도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 싸워야 했다. 사실이란 것은 없고 해석만이 있다. 괴물과 싸우는 자는 그 과정에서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우리가 더 높이 날수록 날지 못하는 이들에게는 더 작아 보인다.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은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는 것이다. 가장 어두운 시간에도 우리는 별을 볼 수 있다. 모든 것이 더 어렵게 보이는 것은 당신이 높이 올라갔기 때문이다. 자유는 높은 가격을 지불해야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가이다. 죽음도 생명도 사랑도 모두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 무지와 자만은 현대 사회의 두 가지 큰 악이다. 생각하지 않는 자는 이미 팔려있다. 우리는 자신을 찾아야 한다. 그래야 비로소 자유로울 수 있다. 진정한 사랑은 자신을 희생하는 것이다. 자신의 존재를 충분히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의지의 힘 없이 지식은 무용지물이다. 나쁜 일이 일어날 때 용기를 잃지 마라. 고난은 영혼을 강화한다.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달성할 수 있다. 창조의 원천은 우리 안의 충돌과 갈등이다. 삶이 그대를 부르면 그대는 모든 용기를 다해 대답해야 한다. 불만은 진보의 시작이다. 자신을 알아라. 그것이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 행복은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이다. 두려움을 이겨라. 두려움은 영혼의 죽음이다. 진리는 눈에 띄지 않는다. 그것을 찾기 위해서는 깊이 파고들어야 한다. 사람은 그의 행동에 의해 판단되어야 한다. 인생은 용기 있는 자에게만 주어진다. 인간은 그의 꿈에 산다. 세상은 무대이고 모든 사람과 여러분은 배우다.
폭풍이 몰아치면 영웅은 더 강해진다. 현실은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는 대로 나타난다. 진리는 오직 하나, 그리고 그것은 사랑이다. 지식은 능력이다. 우리의 오늘날의 결정은 내일의 우리를 만든다. 인간의 최대의 업적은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다. 우리의 고난과 어려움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 바른 길은 종종 외로운 길이다. 자유는 자신을 지배하는 능력에서 나온다. 삶을 불평하지 마라. 삶 자체가 우리에게 주어진 최대의 선물이다. 삶은 탐험이다. 그리고 탐험하지 않은 삶은 소용이 없다. 진정한 행복은 내면의 평화에서 나온다. 너 자신을 바꿀 수 없다면 너의 태도를 바꿔라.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계단이다. 자신을 알아라. 그것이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 지식 없이 경험은 아무 소용이 없다. 매일을 마지막 날처럼 살아라. 가장 강한 사람은 가장 혼자 있는 사람이다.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것은 무언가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다. 삶은 용기에 대한 연속된 시리즈다. 일이 성공할수록 그 일에 대한 열정이 커진다. 생각은 행동의 씨앗이다. 행복은 기대와 관련이 있다. 가장 큰 위험은 아무 위험도 감지하지 않는 것이다. 내 안에 무언가가 불타고 있다면 나는 그것을 불태울 수밖에 없다. 가치 있는 것은 항상 노력이 필요하다. 미래는 현재에서 결정된다. 자신의 삶을 살아라. 다른 이의 삶을 살지 말라. 가장 높은 산은 아직 오르지 않은 산이다. 삶은 무한한 가능성의 연속이다. 최고의 시간은 지금이다. 자신만의 길을 가라. 당신의 일은 당신을 정의한다. 행복은 조용한 마음에서 온다. 고난 없이 성취는 없다. 모든 시작은 작다. 우리 모두는 별이 될 수 있다. 삶은 즐겁게 살아야 한다. 자신의 길을 찾아라. 진짜 여행은 새로운 눈으로 보는 것이다. 경험은 최고의 선생이다. 목적 없이 살면 실패는 확실하다. 삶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다 줄지는 모른다. 그러나 우리는 삶에 무엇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 알 수 있다. 증오는 사랑보다 오래 지속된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다. 자신의 삶을 사랑하라. 그것은 당신이 가진 유일한 삶이다. 세상을 바꾸려면 먼저 자신을 바꿔라.
위대한 것은 작은 것들에서 시작된다. 꿈을 꿔라. 그러나 그 꿈을 실현시키려면 깨어 있어야 한다. 사랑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 우리는 자신이 만든 것에 의해 정의된다. 자신의 실수에서 배우라. 인생은 우리가 만드는 것이다. 생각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 지혜는 고난에서 나온다. 우리 모두는 스스로를 초월할 수 있다. 인내는 승리의 열쇠이다. 자유는 책임을 가져온다. 위대한 것을 이루려면 위대하게 행동해야 한다. 올바른 태도는 성공의 기초이다. 세상은 우리의 생각에 따라 모양이 결정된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라. 변화는 진보이다. 도전은 기회의 시작이다. 삶은 우리가 그것을 만들어가는 대로 진행된다. 행동 없는 생각은 허상에 불과하다. 모든 행동은 결과를 가져온다. 미래는 현재에서 만들어진다. 지속적인 노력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다. 자신을 믿어라. 그리고 당신은 성공할 것이다. 자신의 목표를 높이 설정하라. 현재를 살아라. 어려움은 성장의 기회이다. 성공은 준비된 마음에게 온다. 모든 큰 여행은 한 걸음으로 시작된다. 배움의 길은 끝이 없다. 모든 기회에는 어려움이 있다. 자신의 인생을 주도하라. 용기는 위대한 것을 이루는 데 필요하다. 인생은 변화에 대한 반응이다. 감사합니다.